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어, 처치 홈스쿨링을 해야 하는 이유를 함께 나누고요. 또 저희 온사랑 지구촌교회 처치 홈스쿨링에 어, 또 관심을 갖고 계시거나 또 홈스쿨링을 하고 계신 여러 가정들을 초청하기를 원합니다. 어, 단지 오늘 이 내용은요, 저희 교회 온사랑 지구촌교회 처치 홈스쿨링의 특징을 좀 중심으로 어, 한다라는 것을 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처치 홈스쿨링의 장점은 교회 안에서 어, 이제 홈스쿨 가정들이 안정적으로 특별히 이제 공동체를 이루고 홈스쿨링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어, 이 시대가 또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가 좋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또 신앙 훈련을 어, 함께 할 수 있다는 예, 그런 어, 특징이 있고요. 무엇보다도 이제 글로벌 홈스쿨링 아카데미를 제가 처음 맡아서 어, 시스템을 좀 구축했던 이 홈스쿨링의 예, 다양한 경험과 또 오랫동안의 홈스쿨링과 또 사역에 있어서 어, 풍부한 경험, 또 홈스쿨링 전문 목회자와 함께 하면서 많은 도움과 코칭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크로스 커리큘럼을 개발한 개발자로서 어, 기독교 컨텐츠를 풍부하게 경험하고 어, 배울 수 어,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고전 교육이라든가 또 통합 교육, 유닛 스터디죠. 이런 다양한 방법론을 추구하면서 어, 홈스쿨링을 더 발전시켜 나갈 수가 있고요. 또 고전 독서, 또 논술, 이런 변증 훈련을 통해서 기독교 변증가로서 우리 다음 세대를 어, 훈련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 기독교 세계관을 굉장히 매우 심도 있게 배우고 우리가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교회 홈스쿨링 공동체가 함께함으로 인해서 또 사회성 훈련, 공동체 훈련, 자, 이런 것들이 또 처치 홈스쿨링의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플래너 관리라든가 이런 거를 체계적으로 꾸준히 또 홈스쿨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 금요 마라나타 기도회라든가 주일 예배 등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를 예배자로서 또 훈련을 하고 있고요. 또 학습 코칭을 통해서 일부 또 학습 지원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홈스쿨링 공동체가 함께 체험학습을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고, 또 홈스쿨링에 또 최적, 최적화된 전문 목회자로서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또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, 부끄럽지만 저는 홈스쿨링으로 우리 자녀들을 다 키웠고요. 또 지구촌교회 글로벌 홈스쿨링 아카데미에서의 이런 풍부한 사역 경험, 그리고 정교사 자격증, 독서 지도사, 뭐 성품 강사 이런 많은 자격증을 어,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교회의 미래와 또 어, 대안학교의 또 다른 대안은 어, 바로 저는 처치 홈스쿨링이 아닌가 그렇게 요즘 어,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있고요. 저희가 함께 하고 있는 홈스쿨링 협력 모임인 코업에서는요, 이 년 반복 과정으로 어, 일 년의 고전 작품을 비롯해서 어, 주요 인물, 또 주요 사건들 이런 거를 오십 건 혹은 오십 가지 이상 우리가 훈련을 하고 또 정리를 할 수가 있고, 또 이 년 후에는 또 반복 그리고 또 다른 어, 새로운 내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저희 교회 홈스쿨링 처치 또 처치 홈스쿨링에 함께 하시기를 초청을 합니다. 그럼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